할렐루야. 아, 신년 새해 첫 만남이네요. 아, 이미 만나보신 분들도 있고, 아, 오늘 첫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목이 좀, 예, 그런 이해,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신년사를 그대로 아, 대독하겠, 아, 읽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아, 새로운 소망의 한 해를 맞이하면서 한국교회와 대한민국, 나아가 온 세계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항상 넘치기를 기원합니다. 한기총은 지난 한 해 온전한 정상화를 이뤄냈고 나갔던 교단 단체들도 속속 복귀하고 있습니다. 대내외적으로 한기총 위상을 회복해가고 있으며 명실공히 한국교회 대표적 연합기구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해 나가고 있습니다. 한기총은 개혁주의 보수신학과 신앙을 지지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한 정강정책을 발표하여 방향성을 분명하게 했습니다. 또한 이에 동참하는 회원들과 함께 앞으로도 연합과 협력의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갈 것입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면서 우리는 길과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야 됩니다. 온유와 겸손을 배우고 그것을 삶의 현장 곳곳에서 실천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고 분명하게 말씀했습니다. 진정한 높음은 낮아짐을 통해서 높아지고 섬김을 통해서 섬김을 받는 자리로 나가는 것입니다. 겸손의 본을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낮아짐과 섬김, 겸손의 마음으로 한 해를 시작하기를 바라면서 그리고 그러한 삶으로 높은 이름을 얻는 모두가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